큰일이 나요. 첫 번째, 심각할 경우 생명을 잃을 수도 있습니다.
생명을 잃는다고요?
예, 너무 세게 출발하는데요, 우리. <laughs>
정말인가요, 교수님?
네, 그 귀의 질환도 생명을 위협할 만한 그런 위험한 상태가 될 수 있습니다.
네.
우리가 흔히 암이라고 얘기하는 악성 종양이나 양성 종양도 귀에서 발생할 수 있고요. 저희가 만성 중이염이나 급성 중이염을 많이 앓게 되는데 그것을 제대로 치료하지 않고 낫는 경우에는 이런 뇌막염이나 아니면 골수염까지 와서 생명의 위험을 미칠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중이염을 앓던 분들도 심한 이통이 있거나 아니면 난청이 심해지거나 심한 어지러움이 오면 반드시 세심한 검진을 받아야 되겠습니다.
네.
뭐 중이염은 조금 가볍게 여겼었는데 그냥 두면 또 안 되겠네요.
네.
네, 귀 질환 방치하면 큰일난다. 두 번째 이유 보겠습니다. 치매와 우울증까지 부른다. 노년에 제일 걱정되는 게 치매거든요.
예.
네, 그렇습니다. 원래 치매 유병률이 조금 더 증가하고 있어서 최근에 문제가 되고 있는데요. 난청이 발생한다고 해서 무조건 치매로 발전하는 것은 아닙니다.
네.
그런데 난청이 발생을 하고 치료를 하지 않고 방치를 하게 되면 귀에서 뇌로 소리가 전달되는 게 줄어들어서 대뇌 활동이 떨어지니까 나중에는 인지력이 떨어지거나 기억력이 감퇴하는 등 치매 증상이 나타날 수도 있습니다.
예.
네. 실제로 연구에서 보면 치매 환자 중에서 난청이 발생한 비율이 더 높고 난청이 또 심한 경우에 치매가 생기는 유병률이 더 높다고 되어 있기 때문에 주의를 요하게 되고요. 게다가 난청이 있는 경우에는 의사소통이 어렵기 때문에 앞으로 더 문제가 생길 수가 있습니다.
네.
가까운 가족이나 친구, 그다음에 직장 동료와 대화를 하지 못하게 되면 오해가 쌓이게 되고 그러다 보면 점점 대화를 하기 싫고 다른 사람들에게서 고립되면서 정서적으로 우울증이 생기거나 자괴감 같은 것이 생길 수가 있습니다.
네, 네. 맞아요.
예.
그러네요.
네.
고립되는 게 참 어려운 것 같아요.
말이 많은 게 낫죠, 저처럼.
그래요.
말이 많은 게.
아, 그럼요. 네.
알겠습니다.
네.
<laughs> 예. 자, 귀 질환 방치하면 큰일 나는 이유 세 번째. 이것도 정말 중요해요.
아.
모든 병이 그렇듯이 치료가 늦어질수록 회복도 더욱더 어려워지는군요.
네, 그렇습니다. 이게 난청이라고 하는 것은 어디가 아프거나 통증이 있는 것이 아니기 때문에 방치를 하게 되기가 쉬운데요. 실제로 난청이 있어서 일반적으로 보청기로 치료를 하게 되는 경우가 많은데 난청이 오래될수록 뇌로 가는 소리 자극이 적게 되니까 보청기에 적응할 수 있는 능력이 더 떨어지게 됩니다. 그렇게 되면 나중에는 보청기를 껴서 실제로 잘 들리지 않던 말소리를 귀에다 전달해줘서 소리를 듣게 한다고 하더라도 말소리를 이해하는 능력이 떨어지니까 보청기의 효과가 떨어질 수 있는 우려가 있다고 할 수 있습니다.
네.
네.